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금요일 북한 관련 주간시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당과 전체 주민을 상대로 한 김정은의 일일 지시문이고 김일성 족속의 사설정당 노동당의 일일 지령서인 노동신문을 위주로 주간 북한 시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노동신문만 제대로 분석해도 김정은의 의도와 야망, 북한 주민사회에서 김정은의 운신의 폭, 어떤 상황과 요인들이 김정은 체제를 위협하고 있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추론하고 저 비상식적이고 비정상적인 체제를 정상적인 길로 유도 정리할 수 있는 대안이 딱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노동신문을 필두로 한 북한 언론 매체들의 주간 보도물들을 분석하고 이번 주 주제를 이렇게 선정했습니다. 첫째, 말세로 치닫고 있는 김정은과 노동당의 김일성 족속 신격화 선전. 둘째, 김정은과 노동당이 노동당원을 대상으로 한 양심 구걸 작태. 셋째, 김정은과 노동당이 주장하는 가풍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말세로 치닫고 있는 김정은과 노동당의 김일성 족속 신격화 선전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김정은과 노동당은 팔월을 김일성의 조해방, 민족해방 칠십칠 돌, 김정일이 혁명무력 용도 육십이 도를 제창하면서 광란적으로 칭송하고 있습니다. 김일성에 대해서는 팔천만 민족의 대용수, 불세출의 망고 용장, 망고절세의 애국자, 민족재생의 구세주, 한 세대의 두 제국주의를 타승한 백전백승의 강철의 영장, 세계 공산주의 운동이 걸출한 원로, 이렇게 칭송했습니다. 그리고 김정일에 대해서는 천구백육십 년도 김정일이 열여덟 살 때 중학교 졸업반 재학 중에 있을 때 수령의 후계자로 추대되기 십사 년 전에 김일성을 따라 조선인민군 군이 서울 육영수 제백오 땅크 사단을 구경하러 갔을 때 그 사실을 깨달고 소위 김정일에 의한 혁명무력 강군 건설 시작을 운운하면서 이렇게 칭송했습니다. 김정일은 총대위 사명을 통찰하고 혁명무력 강화 발전에 끝없이 헌신했기 때문에 인류는 세월이 흘러도 김정일을 잊지 못하고 있다. 둘째, 김정일은 현대 수정주의자들이 압력에도 굴하지 않고 반제적 입장을 견지했기 때문에 온 세상이 강철의 영장, 사회주의와 정의 수호자라고 칭송하고 있다.
여기서 노동신문이 지적한 현대 수정주의자란 공산 중국과 구소련을 지칭한 것입니다. 제국주의 위협 공갈에 겁먹고 평화공존 평화협조를 운운하면서 김일성 족속에게도 반제적 입장 포기를 강요했지만 김정일이 그것을 단호히 물리쳤답니다. 더 웃기는 것은 김정일이 존엄과 자주권은 돈을 주고도 살 수 없다는 절대적 진리를 인류에게 깨우쳐주고 북한을 불패의 군사력을 갖춘 군사강국으로 만들어서 실전적 모범을 보여줬답니다. 바로 그래서 세인이 김정일을 지금도 잊지 못하고 칭송하고 있다고 꼴값을 떨었습니다. 또 노동신문은 김정은에 대해서는 이렇게 칭송했습니다. 김일성, 김정일의 염원을 빛나게 실현해서 가장 짧은 기간에 구 대 핵보유국을 실현했고 육 대 수소탄 보유국이 됐고 육 대 대륙간 탄도미사일 보유국이 됐고 칠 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보유국이 됐고 사 대 초음속 미사일 보유국을 실현해서 북한을 지구라고 하는 이 행성이 최고봉의 전략적 지위에 올려놨답니다. 이걸 누가 믿겠습니까? 김정은과 노동당은 저들이 선전하면 그것을 보지도 못하는 북한 주민 사이가 믿지 않을까봐 중국 조선족 간부라는 김용관이라는 사람을 내세워서 이렇게 극찬했습니다. 또 김정은은 지난 십 년간 선견지명, 현명성을 가지고 매일같이 사생결단의 화선길, 눈보라 강행군길, 삼복철 폭염 강행군, 새벽 강행군, 심야 강행군, 고강도 강행군, 초인간적 정력과 혹사를 요구하는 전술 강행군, 억심과 헌심을 불태우는 노선 탐구 강행군을 벌이면서 북한을 세계 정치 중심에 우뚝 세웠답니다. 그래서 김정은의 천재성과 비범성은 김일성, 김정일을 넘어서서 오늘날에 사는 인류의 두뇌와 지성의 높이도 훨씬 넘어서고 있다. 이렇게까지 노동신문에 기재했습니다. 김정은과 노동당이 저런 선전을 지금 더 광란적으로 벌리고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북한 체제의 상징이고 핏줄이고 동맥인 김일성 족속 신격화가 지금 체제 유지 반환점을 돌아서 체제 붕괴의 일로에 들어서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북한 주민들의 민심이 지금 심상치 않습니다.
다음 두 번째입니다. 김정은과 노동당이 나서서 노동당원을 상대로 한 양심 구걸까지 했습니다. 김일성 족속이 수립한 주민성분 분류위 관련 조항에는 모든 노동당원은 핵심 계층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은 노동당원 당사자에게만 적용되는 부류일 뿐이라는 것, 그 일가 친척은 여기에 전혀 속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김정은과 노동당은 노동당원의 양심에 대해서 이렇게 역설했습니다. 수령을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쳐 투쟁하는 것, 매일 수령과 노동당 앞에서 충실성을 검열받는 자세로 사는 것, 수령의 사상을 잣대로 온갖 불건전한 사상과 용감히 투쟁하는 것, 사는 날까지 김정은이 제시한 소위 열두 가지 품성인 당성, 원칙성, 정직성, 책임성, 이신작치, 창발성, 군중성, 인간성, 진실성, 낙천성, 도덕성, 청렴결백성을 철저히 지키는 것. 이것이 노동당원의 양심이랍니다. 얼마 전 대한민국의 어떤 분이 북한에서는 노동당원만 되면 권력을 가지고 잘 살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답변을 올렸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 년 사이에 노동당원만 오만 명 이상이 굶어 죽었다. 북한 노동당 중앙위원회 간부들이었던 황장엽, 김덕홍 선생님이 정치망명하셨다. 대한민국의 귀순한 탈북민 중에 노동당원 출신이 상상외로 많다. 결국 북한에서 일반 노동당원들도 비당원 대중과 진배 없는 김일성 족속의 노예다. 그래서 노동당 간부 기득권과 일반 노동당원들은 철저히 구별해서 봐야 할 것입니다. 예, 다음 북한 내부 관련 세 번째입니다. 김정은과 노동당이 주장하는 가풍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정은과 노동당은 지난 일요일 노동신문을 통해 전체 북한 가정들에서 세워야 할 소위 가풍에 대해서 이렇게 제창했습니다. 가풍이란 부모의 수령에 대한 절대적인 충실성, 부모의 당과 혁명의 부름에 목숨을 주저없이 내대는 무한한 헌신성, 부모의 누가 보건 말건 알아주건 말건 수령을 위해서 참답게 사는 모습이 가풍이라고 역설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가풍을 물려받은 자식들에 비해 주체혁명 위협의 대가 세대와 세기가 바뀌어도 억세게 이어지게 될 것이라고 열을 올렸습니다. 김일성 족속이 곧 국풍이고 김일성 족속에 대한 충실성이 곧 북한 주민 매 가정의 가풍이라고 제창하면서 천륜의 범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지금 김정은 체제는 어느 지역, 어느 계층, 어느 직업군, 어느 세대에서 체제 붕괴의 화산 폭발이 발생할지 모르는 체제 위기 화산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국민 개개인이 혈연적, 정신적, 도덕적 모태인 가풍을 무시, 모독, 유린하고서도 번영한 독재자나 체제는 없으며 또 있을 수도 없습니다. 김일성 족속은 지금 이 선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진실로 북한 주민들을 위한 것은 짚불만큼도 없고 온통 김일성 족속에 대한 칭송, 충성 강요로 일관된 북한의 언론 보도물. 이것 역시 제이 차 세계대전 베를린이 함락되는 순간까지도 독일군은 승승 장구한다고 언론 선전했던 히틀러 무리들. 이천삼 년 이라크 전쟁 당시 수도 바그다드 시가로 미군의 전차들이 줄져서 진주하는 광경이 생중계되는 속에서도 후세인 일당이 방송을 통해 이라크군의 승승장구를 선전했던 사실. 이런 상황이 저 자유의 불모지대인 북한에도 재현될 날이 지금 다가오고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주간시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